안녕하세요. 금년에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 입학한 69기 백현수라고 합니다. 선배님들이 보내주신 응원 하나하나 열심히 보았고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대학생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목포해양대학교 69기 해양메카트로닉스 학부 학생 박태희입니다. 선배님들의 축하 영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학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 새로 입학하게 된 69기 이효원이라고 합니다. 선배님들의 축하 영상을 보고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저도 선배님들처럼 훌륭한 졸업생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목포해양대학교 선배님들. 저는 해양메카트로닉스 학부 69기 이재민이라고 합니다. 바쁘신 와중에 저희 69기의 입학을 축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배님들의 격려에 힘입어 더욱 열심히 학업에 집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69기 신입생 메카 1A 반대표 김경영입니다. 우선 저희의 입학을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첫 대학 생활이라 아마 어려움도 많고 힘든 점도 많겠지만 모르는 것이 있으면 선배님들한테 물어보면서 잘 헤쳐나가도록 노력하고 적응이 어려워하는 동기생이 있으면 학교 생활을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 오게 된 신입생입니다. 선배님들이 바쁘신 와중에 찍어주신 영상들 잘 보았습니다. 선배님들 덕분에 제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나중에 선배님들이 해주신 말씀 절대 잊지 않고 계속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69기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 김현수입니다. 선배님들의 감사 영상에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이 동영상을 찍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69기 백이소입니다. 먼저 목포해양대 선배님들 그리고 총동창회장님 저희 입학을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4년 동안 학교에서 열심히 배우고 멋진 사회인으로 거듭나겠습니다. 화이팅!
입학 환영 영상 잘 봤습니다. 저희를 축하해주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멋진 목포해양대 학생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저는 69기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 김덕영입니다. 선배님들의 진심이 담긴 영상 정말 감사합니다. 목포해양대학교에 입학하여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하여 자랑스러운 목포해양대학교 학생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입학한 69기 신재민입니다. 입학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해서 선배님들 뒤를 따라 해운업계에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양메카트로닉스 학부 69기 서예슬입니다. 선배님들께서 보내주신 응원 영상 정말 잘 봤습니다. 아무래도 해양대가 다른 대학과는 차이점이 많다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는 두려움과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정말 많았는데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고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제가 무사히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나아가서도 올바른 길로 진출할 수 있도록 그때까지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들. 저는 21학번 신입생 이준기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입학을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솔직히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축하받는 일이 잘 없다 보니까 아직 어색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축하받음으로 인해서 앞으로의 생활에 더더욱 힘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